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우리 유나 씨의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원래 유나 씨를 몇 년 전부터, 네? 한나. 아, 맞다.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네, 한나 씨 정말 오랜만에 저도 만납니다. 한 4년, 5년, 6년 전부터 제가 수련 때 학생으로 이렇게 와서 수련을 받았던 모습이 있거든요. 성우학생 때. 그때 있었는데 오랫동안 못 봤더니 미국에서 이렇게 학교를 다니고 있었네요. 다름, 그렇죠? 문화의 다름 속에서 삶을 오히려 더 풍성하게 깨달음이 있어가지고 느끼는 모습이 참 인상 깊게 있었습니다. 되게 예쁘게 잘 컸어요. 예. 저도 오늘 이렇게 우리 한나 씨처럼 서로 다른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좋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GTGY 아십니까? 많이들 아시죠? 글로벌 탑건 유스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전 세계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수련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저희 통일가 가정연합의 아주 자랑일 수 있는 프로그램, 트레이닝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2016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2016, 17, 18, 19, 4년 동안 진행을 했고요. 매번 할 때마다 한 1,500명에서 2,000명 정도, 거의 약 70여 개국에 있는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그것도 21일 동안 함께 트레이닝을 했습니다. 통일가에 가지고 있는 교리도 훈련도 하기도 하고요. 여행도 같이 가기도 하고 공동체 프로그램, 또 팀 빌딩 프로그램 같은 거죠. 이런 걸 함께 이렇게 나누는 그런 21일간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제가 나름 기획과 또 총괄 진행을 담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인증샷 보이시죠? 벌써 한 6년 전이네요. 젊어 보입니다. 어쨌든 그때 제가 그 수련을 하면서 나름 진짜 <laughs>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모인 사람들이 인종 피부도 다르고요. 언어는 뭐 당연히 다르죠. 네, 아프리카부터 남미, 그 다음에 아시아, 뭐 유럽까지 다 모였으니까요. 그리고 <laughs> 이건 좀 그렇지만 냄새도 다 다릅니다. 네, 냄새도 다 다른데 바로 옆에 있거나 그러면 조금 사실 솔직히 말하면 힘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한테는 마늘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난다고 하죠. 생각이 또 다 다르더라고요. 생각이. 그러니까 어떤 툭 하고 던진 어떤 메시지, 또 몸의 스침, 어떤 서로 간에 있는 예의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니까 상당히 그 자체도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더라고요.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입맛이었습니다. 입맛. 김치가 나오는데 좀 맵다고 해서 백김치로 또 나왔는데요. 한 일주일 내내 백김치가 <laughs> 나오니까 한국 사람들이 매운 김치도 먹고 싶다고 또 컴플레인하고, 이렇게 맵고 짜고 달고 쓰고에 대한 입맛들이 다 다르니까 그게 또 각 국가에서 온 사람들이 계속 컴플레인을 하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70여 개국이나 사람들이 모이니까 힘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맨 처음에 뭘 모르고 수련을 진행했을 때 2016년도에는 어떻게 수련을 진행했냐면요. 전체 한 4분의 1 정도는 한국 사람이었고 4분의 1 정도는 일본 사람, 그리고 4분의 2 정도가 나머지 이제 전 세계 사람이어서 이렇게 한국 사람만 따로 모으고 일본 사람만 따로 모으고 또 전 세계 사람들만, 나머지 국가 사람들만 따로 모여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다가요. 전체가 모일 수 있는 뭐 체육대회라든가 또 어떤 여행 이런 공동체 프로그램 할 때만 뭉치고 이렇게 진행을 해봤었습니다. 그랬더니 나름 뭐 반응도 좋긴 했었었는데요. 다음 2회째 진행을 할 때 저희들이 한번 고민을 심각하게 이 수련을 만드는 사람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각 나라에서의, 특히 한국, 일본이죠, 진행하는 프로그램은 그 나라에서 어차피 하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인 김에 오히려 국제적인 팀 구성을 한번 해보자. 예, 그런 국가 한국, 일본 뭐 구분 없이 그냥 다 같이 글로벌한 팀을 만들자라고 하는 제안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쪽에서는 걱정이 되게 많았죠. 지난해처럼 어떤 프로그램은 같이 하고 어떤 프로그램은 따로따로 떨어져서 하는 이런 식으로 뭐 그렇게 구성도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논쟁이 많이 붙었습니다. 근데 한 분의 되게 중요한 제안이 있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그때 당시 카프 회장님께서 하셨던 말인데, 미국은 이제 워낙 다양한 인종, 국가 사람들이 모여 있잖아요. 오히려 이들이 다름으로 인종, 국가, 아까 <laughs> 보셨던 냄새, 문화, 생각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어서 발생하는 갈등마저도 오히려 그것도 교육의 아주 훌륭한 일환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한번 다 같이 도전해보자 라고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모든 인종 또 우리 국가가 다 짬뽕이 돼가지고 팀을 구성을 했습니다. 글로벌 팀으로 다 모여가지고 팀을 짰더니 뭐 처음에 어려워하기도 하고요. 일단 당연히 이제 구글 그 독이나 파파고 같은 그 동시통역 프로그램이나 통역 프로그램을 막 활용해가지고 막 서로서로 이야기 나누기도 하고, 네. 또 오히려 조용할 줄 알았더니 더 시끌벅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팀을 보니까요, 거기에 한두 명 정도의 통역사가 <laughs> 있어요. 근데 다이렉트 통역은 당연히 어렵죠. 다양한 언어를 쓰니까요. 한 단계를 거쳐서 또 한 단계의 통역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사람들이 계속 소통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웃으면서 서로 집중하면서 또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출 때는 뭐 난리가 나고요. 서로 아이디어 회의도 이렇게 진행할 정도로 소통의 수준이 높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맛있는 과자, 아이스크림 먹을 때는 언제나 역시 화기애애했고, 또 서로 이렇게 기도해주고 어우러지고 했었을 때는 누구 뭐 각자의 언어로 기도를 해주고 있었지만 듣는 사람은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국을 이렇게 성지순례나 또 여행을 가는 모습도 있었고, 언제나 서로 셀카를 계속해서 찍고 SNS 교환하고 웃으면서 1대1로 대화하는 경우도 진짜 많았고요.
마지막으로 헤어지기 전날 그리고 헤어진 당일날은 부둥켜 안고 안 떨어지려고 하고, 네, 안고 또 안고 또 안고 계속해서 셀카를 찍고 또 찍고 단체 사진도 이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21일 정도가 지났는데 너무도 뜨겁게 하나 되고 그 전년도에 있었던 모습보다도 훨씬 더 전체적 분위기라든지 또 이렇게 다른 국가에 있는 사람들끼리 하나 된 그 기준이 상당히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이 함께 준비를 했었던, 또 저 스스로도 전체 기획을 총괄하면서도 정말 많은 걸 깨달을 수 있었어요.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역시 그 메라비안이라고 하는 유명한 심리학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누군가를 호감을 느끼게 하는 데 있어서 대화를 나누고 소통을 할 때 어떤 것이 되게 중요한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을 때 그 텍스트 그 자체, 말의 내용은 7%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외모, 표정, 또 이런 몸을 쓰는 제스처, 또 발음, 억양, 톤이 전체의 90%가 넘는 이 정도의 그 호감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준다고 하거든요. 언어가 다르지만 또 문화가 다르지만 냄새도 다르지만 이 사람들이 모두가 다 정말 끝까지 호감을 느끼고 어떤 모습까지 갔냐면 정말 헤어지기 싫어서 눈물을 펑펑 흘리는 그 정도 수준까지 갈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 여기 사진을 잘 보시면요, 표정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계속 손을 쓰는 제스처를 활용하고 있고요. 그 사람을 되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말을 분명히 못 알아듣거든요. 텍스트는 못 알아듣지만 그 사람의 눈빛, 얼굴 표정, 제스처를 놓치지 않으려고 되게 집중을 합니다. 그 집중을 하기 위해서 몸을 이렇게 기울여요. 저기서 보시는 것처럼 다들 이렇게 어떤 사람이 말을 하면 그 사람 쪽으로 이렇게 몸을 기울입니다. 이렇게 들으나 <laughs> 이렇게 들으나 뭐 똑같은 소리로 들릴 텐데 몸을 이렇게 기울입니다. 그 말하는 사람을 보니까요, 자기 나라 언어로 이렇게 얘기를 해보죠. 아니면 이제 만국 공통어인 영어를 쓰기도 합니다만은 빨리빨리 이야기하기보다 또박또박 천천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에게 배려를 또 하기 위해서. 그리고 알아듣는 표현이 나오면 그렇게 호응을 잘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역시 문화예술에 대해서는 역시 다들 미친 듯이 막 노래하고 뛰고 막 그렇게 했고요. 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메리비안이 지적했던 것처럼 어떤 사람의 호감을 느끼는 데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얼굴 표정, 억양, 제스처, 톤, 목소리 이런 것도 오히려 큰 영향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을 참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 사람들이 몸을 기울이게 됐나요? 그리고 왜 집중하게 되고 또 말하는 사람들은 또박또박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다르기 때문이죠.
언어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관점들이 다르고 또 나랑 다른 얼굴빛, 피부가 다른 이질적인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하고 싶어서 느끼고 싶어서 그 사람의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정말 잘 받아주고 싶어서 그러니까 반응도 정말 잘하고 있는데요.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집중을 더하고 다르기 때문에 기울이고 있고요. 다르기 때문에 내 말을 잘 전달하고 싶어서 또박또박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르기 때문에 훨씬 더 그 사람의 반응에 호응을 정말 잘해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이 되게 힘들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잘 받아줬다고 호응을 되게 잘해주면 말하는 사람도 되게 좋지 않겠습니까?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간식을 먹을 때도 더 이야기를 막 나누고 싶어 하고 그랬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오히려 이 다름이 서로를 더 호감을 갖게 하는 데 있어서 훌륭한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했던 우리 한나 씨, 제가 예전에 지켜봤을 때 우리 한나 씨의 몸이 조금 불편하지 않습니까? 사실 일반인들과 다르죠. 다릅니다. 하지만 한나 씨도 또 한나 씨의 친구 옆에 있는 동료들이 수련을 할 때 옆에 같이 있고 휠체어를 밀어주기도 하고 성지순례 할 때는 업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한나 씨를 중심으로 더 하나 되고 더 가까워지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었거든요. 오히려 한나 씨는 다른 누구보다도 그 자리에서 정말 좋은 친구들, 자매들을 사귈 수가 있었고 그만큼 한나 씨의 주변에 있었던 많은 형제들이 한나 씨와 되게 친해지는 모습을 제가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달랐기 때문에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그런 관계를 제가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다름은 오히려 저희들이 서로 간에 하나 되는 데 있어서 훨씬 좋은 도구가 오히려 되는 것 같습니다. 참부모님 말씀에도 이런 게 있죠. 하나님의 눈에는 피부색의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국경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종교와 문화의 벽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모두가 수만 년 동안 인류에게 거짓 부모로 군림해온 사탄 마귀의 속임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이렇게 많은 사람의 차이를 이용해 먹는, 차이를 이용해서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억누르려고 하는, 그게 사실 흑백 갈등이고 인종차별이고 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속임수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런 차이가 오히려 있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차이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 될 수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하늘부모님 성회는 하나님, 즉 신을 인류의 부모라고 믿고 있죠. 그래서 저희들이 하늘 부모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한 형제이고 자매이고 한 가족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같은 부모님을 모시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근데 이거를 좀 거꾸로 한번 또 접근을 해볼까요? 우리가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신의 존재함을 믿는 것이고 또 그 신이 하나님이 부모라는 것을 저희들이 고백하는 그런 행동과 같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이유는 형제니까요, 자매이니까요, 또 한 가족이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우리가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을 증명하고 또 하나님이 부모라는 것을 저희들이 증명하는 그런 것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은 서로 다른 우리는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결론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 성격이 또 다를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사실은 참부모님이 부부를 이렇게 매칭을 해줄 때 우리 통일교회는 부부들이 처녀 총각을 매칭을 해주잖아요. 서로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매칭을 많이 해주거든요. 오히려 더 가까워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 다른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더 찾아보려고 하는 인연을 만들려고 하는, 나랑 어울리고 잘 맞는 사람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오히려 찾으려고 하는 인연으로 사귀려고 하는 여러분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저의 희망 나눔을 마치겠습니다.